뭐 이게 사실 뭐 더 있던 게 아니어서
뭐가 없어 모바일은 항상.
이 정도면 사건 반장급이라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솔직히 사건 반장급이야.
진짜 이 한 주가 그랬어.
몬스터 2캔 이상 마시면은 건강 안 좋아진대. 아 그래요 형님? 그러면 한 캔 반만 먹을게요. 어디 갔냐? 이거. 아, 형님인데 지금 보시면 어떤 분이 일반 탑클이랑 그 다음에 높은 등급 탑클 A가 있는데 원래는 높은 등급부터 소진된다고 나오는데 이게 시간이 같이 줄어들었대요.
아, A 플러스. 그렇지. 두 개가 동시에.
동시에 적용이 같이 된 거지.
원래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이것도 지금 두 개가 같이 깎이면 원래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하나씩, 그치, 하나씩.
여기 적혀있죠. 가장 높은 등급부터 소진됩니다. 근데 이것도 뭐냐면
공지가 떴죠.
이제 그래서 공지가 떴어. 결과적으로 공지가 떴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모바일 환경에서 top class 중복 적용되는 것으로 잘못 노출되는 현상입니다. <coughs> 지금 이제 점검 이후에 오류가 있어서 실제로는 하나만 적용되는데 모바일에서는 지금 화면에서는 두 개가 적용된다고 나오는 거다. 그래서 이게 정기점검 이후에 정상적으로 수정될 것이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도 뭐겠어? 이것도 넥스트 빌드 이후에 저희가 이제 모바일 업데이트가 같이 됐고 그날 그때 당시에 이제 점검이 1시 반에 끝났는데 <clears throat> 모바일은 6시간 8시간 끝났잖아요.
예. 그렇죠.
아무튼 엄청 길었죠. 그래가지고 이것도 지금 오류가 생긴 겁니다.
아, 근데 모바일이 문제가 진짜 많아요 지금. 그냥 솔직히 여기는 안 고치는 것 같아 모바일은 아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점검 시간이 길어도 이게 사실 계속 이런 오류들이 나오니까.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두 개가 줄어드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저렇게 뜨더라도 내 거 두 개 줄어든다라고 생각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 결과적으로 하나만 하는 건데 표기 오류야, 표기 오류. 예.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지금 화가 나는 거야.
아유 진짜.
예. 저는 그래도 응원해주고 싶어요. 예, 뭐 응원을 하셔도 되긴 하는데 이제 응원을 하는 만큼 얘네가 잘해야 되는데 얘네가 응원을 하는 만큼 이제 마지막 배신을 해가지고 예.
그건 뭐 형님의 자유시니까 이거. 맞아요. 그치. 배신 좀 안 했으면 좋겠네요.
응원을 왜 씨파라! 라고 또 이제 또 저기 계시는 분들이 또 돌아서 이미 돌아서서 저분도 옛날에는 응원하셨는데 지금은 돌아서신 분이야.
에이.
예. 아휴, 지금 아무튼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사과 공지는 어제 올라왔으니까 되겠고, 그 다음 요것도 여러분 공지 뜬 거 아시죠?
이거죠. 원인 파악 중.
지금 보니 유튜브에 올라왔었잖아. QDD 버그슛. 예, 그래서 슛 궤적이 비정상적으로 동작하는 현상.
에이.
요거가 이제 점검 이후에 수정된대요.
맞아요.
예.
방배우도 이걸로 쇼츠 100만원 찍었어요.
요거. 아, 진짜?
네.
어이구야, 방배우 100만이면은
저 깜짝 놀랐어. 내가 잘못 봤나 <laughs> 했어요.
10만 아니고 100만이야?
에, 저 진짜 잘못 봤는 줄 알았어요.
어이구, 쇼츠 100만 방배우가 QDD로 어떻게 했는데?
뭐 저도 QD 뭐 버그성 뭐 써보겠습니다 뭐 해가지고.
아, 가지고 잠깐만, 우리 방배우님 거 한번 볼까 그러면?
에.
방배우 키보드의 키스 쇼츠. 그러네.
그날 또 올랐네.
와, 이거 알고리즘 탔나 보네.
에, 이거 봐, 저 바로 전개 이제.
2만, 12만, 28만, 7. 근데 이것도 잘 나왔는데?
잘 나왔네.
129만.
오, 쇼츠 잘 나온다.
방배우 쇼츠 사나이야.
오.
또 우리 방배우님 쇼츠 여러분들, 예. 좀 잘 봐주시고, 진짜 무도덕은 방배우. 원래 또 도덕적으로 또 없는 친구라고 본인이 오피셜 낸 거니까.
그죠? 본인 피셜이잖아 저거는.
아, 예? 와인에 취한 브라질. 그 무슨 말씀이세요, 형님? 예, 월급이님. 자, 아무튼 간에 일단은 여러분들 뭐 오류이니까 또 참고하시고, 이런 것들도 다 수정된대요.
그렇죠.
목요일날. 예.
이게
메타가 바뀌는 건 아닙니다. 다시 메타가 다시 원상복구 되는 건 아니고 QDD만 이제 변경이 되는 거라서.
그렇죠.
예.
QDD랑 요것만 정리해. 나머지는 지금 원인 파악 중.
아, 원인 파악 중. 아, 원인 파악 중은 뭐 이제 아마 저거는 로스터 패치 되면서 그 팀 컬러 들어오면서 되겠다.
원인 파악 중.
그치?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이거는 원인 파악 중 하면 안 되는데. 점수는 안 되는 거 아니야? 빨리 고쳐야 되는데 이거는.
크로스는 바꿀 마음이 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런 거 같아요.
여기서 뭔가 바꾸기 좀 애매하지 않을까 싶은데.
맞아요.
뿌꾸야, 내가 한마디 할게. 홍타쿠 지지하라고. 아, 트랄랄렐로님.
아,
네, 오케이. 아, 홍타쿠 지지.
뭐 그거는 뭐.
예. 빠르빠르 다 대처해가지고 빨리빨리 좀 적용시켜라, 새끼야.
아,
아. 알겠냐, 이 녀석들아.
그쵸.
아, 왜 이렇게 이 새끼들이 이게, 씨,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예.
와, 근데 뭐가 많이 했어. 뭐 잘못된 현상, 잘못된 현상.
와, 근데 저기 그 뭐야, 그거 이후에 이제 넥스트필드가 진짜 내가 봤을 때는 무사고 0일차 다시 시작이야.
넥필 이율.
이게 진짜 존나 열받아.
하루에 하나씩 써, 하루 하나씩.
어? 아니 진짜
하루에 하나씩, 하루 하나씩.
넥필만 하면 아주 그냥 아, <laughs> 진짜 넥필만 하면 왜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나는 거야, 게임이. 어? 진짜? 어?
조선대 유벤 가던데요.
결국 일로 와?
예, 유벤. 조너선 데이비스.
조너선 데이비드. 이거 조금 그래도 유벤투스 팀 컬러가 들어가면 이거 좀 달라지는데? 왜냐면
양발이잖아 이거. 얘 캐나다 제비. 단풍 제비.
아니 이 형님이 팀 컬러가 벤피카, 아니 릴 맞다, 릴밖에 없어가지고 이거밖에 사실 쓸 게 없었는데 여기 양발에다가 만약 이게 중거리가 안 좋을 걸 아마?
예.
그치?
아, 그치.
중거리가 안 좋아도 사실 이 정도 능력치의 양발잡이면 저는 톱자리에 괜찮지 않나 여러분들?
쓸만하지 않을까요? 커브가 몇인데? 133.
중거리 커버가 낫네.
그럼 아, 딱 근데 그 딱 중요한 두 개가 딱 그거.
완전 그냥 침투 유형이야. 와, 여기에 원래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거 침투, 그거 라인 브레이커.
어떤 거요? 아, 라인 브레이커.
왜 하필 포츠가 있지?
그치. 라인 브레이커 훨씬 좋을 텐데.
그래, 제이미 바디랑 되게 비슷해. 제이미 바디도 항상 커브였나 뭐가 안 좋았거든.
아,
얘도 중거리인가?
그치, 그치. 맞아요.
아, 무튼간에 지금 여러분들 뭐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거 말고도 아마 제가 알기로 더 오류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지금 심판 판정도 사람들이 얘기 많더라.
어우, 너무 간대.
심판 판정 어떤 영상 봤는데 그 뭐 이렇게 안 와서 들더라고.
너무 간대. 아, 너무 간대.
그래서 아마 심판 판정도 다시 뭔가 좀 바뀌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저건 아마 심판 판정은 아마 오류 좀 있을 것 같다고 판정될 것 같긴 해. 출시된 시즌들 정리하겠습니다. 아, 2018년부터 2025년도까지
어우. 우리가 주목할 거는 그쵸.
이제 7월달이죠.
메달이 나왔었네.
근데 7월달에 안 나온 때도 있었네.
딱히 뭐가 없었네, 7월은. 8월이 그거네. 7월 한 달 쉬고 8월이네, 8월.
이때가 대장 완전 대장이었잖아, 얘들아.
그치, 그치. 그렇게 나오네.
아,
그리고 10월 달은 재작년부터는 신규, 아, 그 현역 컨셉으로 나오네. Hard work, EP 이런 식으로. 근데 계속 현역이긴 했네요. 저 이후로도, 아니, 9월달, 9월달.
9월달에? 그러니까 진짜 8월달이 완전 대장이라서 이때 좀 조용한 느낌이긴 하네. 야, 그럼 7월달은 여러분들 좀 조용하겠다.
그냥 TOTS만 계속 해야 되는구나. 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보기 편하네.
멤버십 어떤 유튜브 말씀하시는 거 형님? 유튜브에 있어. 그 멤버십 가입하는 버튼이 있는데 그거 칸에 멤버십 들어가면 돼 형님. 그러니까 이때는 아마 내가 볼 때 TOTS를 집중적으로 푸는 그 날이라서, 예.
6, 7. 아.
저때 아마 봐야 될 것 같고, 그럼 8월 달에 대장 나오고 9월 달에 현역 나오고 10월 달에는
이때 작년에 대장 나왔네.
엠버서더인 줄 알았으나 대장 같은 게 또 나올 가능성이 있겠고, 그 다음 이때도 거의 뭐 약간 대장급 애들이 좀 보이긴 하네.
대장이 나와버렸죠. DC가 있네.
캡틴 뭐 방탄도 괜찮았잖아.
캡틴 방탄.
그 다음 월드컵 시즌은 뭐 그냥 빨리 지나갔다고 치더라도 DC.
그러네. 12월은 조금 쉬네요.
근데 나는 12월 달에 나오는 시즌이 되게 좀 꿀, 이 GRU가 나왔어가지고.
맞아, 구루가 나오긴 했네.
예.
와, 근데 진짜 오랜만에 NG가 안 나왔네.
아무튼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보면은 딱 정해져 있는 거는 또띠, 챔스, 토치가 가장 항상 원래 정해진 대로 가고 이 나머지들은 지들 마음대로 나오는 것 같아.
정배. 그치. 맞아요.
자, 히어로 그죠? 예, 아무튼 히어로까지. 토츠 김민재 8카 떴는데 잘 뜬 건가요?
아유, 잘 드신 거죠. 장난치면 안 돼요. 나중에 가십시오.
민재 형 혹시 지금 죄송한데 민재 형 그거 됐나? 아직 형성 안 됐지? 2장.
어? 슬슬 이기겠는데?
야, 음바페는 혹시 가격 형성 됐어? 1500조?
1500조에 한 장.
와, 상한이야 이것도?
상한가 한 장. 와, 곧 나오긴 하겠다. 그냥 있어, 이적장이? 어이구.
그러네요. 국화 있네요. 하하하하, 남스고르. 이름은 키 거의 한 3m 돼 보이는데 키가 그렇게 180 정도밖에 안 되네. 클럽 경력이 삼프도리아. 아, FC 바르셀로나가 아니라 FC 노르셀란.
에.
예.
어디 뭐 링크 뜨는 걸 알았었는데 어디였지? GD고.
와, 리디거 10카 1000조예요 이거. 이게 600조니까 이건 1000조 될만하지.
그렇지.
예. 이거 능력 개사기잖아. 그리고 이거 있잖아, 와이드 태클러 있잖아.
아니, 그죠, 말이 안 돼. 그렇지.
와, 나 진짜 사고 싶다 이거 10카. 지난주에 실험해보니까 원래 라인 브레이커 체감 안 되는 것 같던데 그렇게 비싼 이유가 있나요? 근데 형님 죄송하지만 라인 브레이커가 제일 체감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 셋 중에서 그래도 그나마, 예, 그나마.
예. 그나마 라인 브레이커가 저희가 실험했던 것 중에서는 가장 체감이 좀 됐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공격수에 달려있는 특성이잖아.
예, 정말 빠르게 다시 나오더라고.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공격수 애들이 라인 브레이커 못 참지.
아,
옛날에 우리가 그 10 토레스에 열광했던 이유 막 그런 게 엎드렸잖아.
옵둘. 예, 옵둘.
그리고 와이드 태클러 이거 좋대. 이거 사고 싶다.
리디건 워낙에 또 좋으니까.
천조.
오, CU로 10컷 뜨셨네.
강화 60% 개시표.
아니, 이거는 이제 이분이 그냥 말이 안 되는 이제 이 여론을 타서 하시려 했던 것 같은데. 에.
그러네 댓글이가.
에.
<laughs>
그러니까 여론에 틈타서 이제 나도 잘못되는 것 같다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이제
타클 오류 형님, 뭐 그거는 저기 표기 오류라고 공지에 떴습니다 형님.
에.
예, 표기 오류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원래는 이게 두 개가 같이 줄어든다 그랬는데 보니까 그냥 표기만 오류래요. 공지가 나왔어 지금. 이건 뭐지?
예, 요것도 보긴 했어요 아까.
FC 온라인과 FC 온라인 2 동시 운영될 수도.
EA는 FC 온라인과 FC 온라인 2를 자신들이 직접 배급하고.
어? FC 온라인과 FC 온라인 2?
자신을 직접 배급.
아, 여기 나와있네.
그쵸.
넥슨은 한국 내 파트너가 있으면 거기에 채널.
넥슨과 channeling 형태로 제휴하는.
예. 배급은 원래 지금 본인들 지금 똑같이 하는 거니까.
맞아. 그쵸.
예.
근데 지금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냥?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찌됐건 간에 얘네가 또 서비스 하는 거긴 한데 난 이것 때문에 2
근데 그때도 겹치지 않았었나?
중국, 태국, 베트남 서버 같이 FC 온라인 2를 출시해도 FC 온라인 2 2 트랙으로 갈 거야. 근데 저렇게 가면은 존망하는 게 개인적으로 어차피 하나는 망해.
진짜 망해 이거는. 그치.
예, 어차피 하나는 망해. 원래 다른 게임들도 그렇잖아, 여러분들. 다른 게임들도 결국에는 그 2가 망해가지고 1으로만 쭉 가는 그런 현상들도 있었잖아.
제 기억에 일단 서든. 서든이 진짜 최단퇴 해가지고.
메이플 스토리 2.
아, 메이플도 그렇고.
지금 생각해봐. 지금 메이플 스토리 1만 지금 더 이렇게 잘 되고 2는 안 하잖아.
맞아요. 서든도 그렇고. 카트라이더 그러네. 카트라이더 결국에는 돌아가네.
근데 잘못하면 이 둘 다 망하는 경우도 있어.
다 죽더라고.
진짜 알지 여러분들. 원래 좀 괜찮았던 게임이 2까지 나오면서 그 같이 하려고 하다가 결국엔 둘 다 망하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치.
그나마 그 메이플은 하나가 좀 잘 되니까 그게 그렇게 되긴 했는데.
맞아요.
그래 카트라이더 옛날에 카트라이더 진짜 인기 진짜 많았잖아.
개재밌었는데. 아,
리그도 막 그때 당시에 막 엄청 많이 보고 막 리그 같은 것도.
활성 엄청 했었는데. 카트도 결국에 다시 돌아온다며.
카트는 섭종하고 2 나와. 아, 근데 그거 언제 나왔어 카트라이더는?
이게 카트가 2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아, 1으로?
예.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 1으로 갔다 다시 2로 가는 게 아니라?
예. 2가 완전 망해서, 그치? 맞죠? 다시 돌아오는 거 알고 있어요.
이거 근데 이거 기사 같은 경우에는 그분이 짱인데. 아,
아, 그 섭정 예, 맞추신 형님. 아.
그분의 기사가 이제 저기 항상 거긴 한데 로마노 거의 로마노급 한 명. 아, 누구였지?
그러니까 이게 FC 온라인 로마노 형이 계셔.
있어 계시는데.
히위고 <laughs> 형님 있는데, 히위고 형 계셨는데, 아.
그 형님 기사면은 아마 거의 100%일 것 같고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찌라실 가능성도 있고. 근데 아마 여러분들 뭐 2026년도까지인가 계약이 되어 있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미 그쵸, 돼 있는 거는 1년,
근데 요새 보면은 확실히 이 오버룰이나 이런 거 봤을 때 2027년도였나? 맞 7년도.
2년?
예, 그럼 생각해보면은 모먼트 금카도 이제 굴리트까지 나왔어.
그쵸? 서버에 나왔죠, 굴리트 금카가.
서버에 모먼트 굴리트 금카까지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 끝판왕 카드잖아. 끝판왕 카드.
굴리트 온라인이라는 얘기가 있듯이.
예, 이제 딱 하나 호나우두거든요.
에. 이게 투탑 중에 하나 나오죠.
투탑 중에 거의 뭐 이 형님이 끝판왕, 거의 다 호나우두까지 끝판왕이긴 한데
그치.
이제는 뭐 오버룰이나 이런 거 봤을 때도 예, 다음 또 뛰는 만약에 10카까지 뛴다고 하면은 그냥 끝나는 거긴 해.
에, 오버로 넘잖아요, 그러면.
126에 10카인데.
그치.
와, 이거보다 더 높네. 지금은 최고 오버롤인데.
그쵸. 예, 145가 돼요, 상현이. 예, 오버롤 145의 시대가 돼요.
와. 야, 여기서 레벨 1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이거 말이 안 된다.
와, 말이 안 되는데?
왜냐면 막 TOTY는 시가까지 한두 장은 풀어버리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야, 진짜 말이 안 되긴 한다, 여러분들.
아,
에. 이게 모먼트라서 조금 오버롤이나 이런 것들이 능력치가 조금 더 높긴 한데 아마 거의 비슷하게 다음 TOTY 때는 한 저 정도까지 능력치가 뽑히지 않을까.
그치. 와,
그 중에서 하나 카드는 진짜 뭐 양발잡이에다 지릴 거 아니야.
맞죠. 이거 지리긴 하겠다, 진짜.
그러니까 맞박이는 내가 볼 때 굴리트를 이제 안 하고 호나우도 할 것 같긴 한데.
이거 맞아, 이걸로 넘어간다는 얘기가 조금 있던데.
7카 있네. 비슷한 3100조, 5000조. 와, 근데 이거면은 진짜 사기긴 하겠다, 그지?
아, 끝나죠. 160, 160, 160, 150.
아, 타클래스가 형님, 그 원래 하나만 적용되는 건데 두 개가 중복 적용된다고 그 떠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문의를 하니까 실제적으로는 하나만 적용되는 거다. 표기 오류다.
표기 오류.
목요일날 점검 이후에 고치겠다라는 공지가 떴습니다.
네, 그렇죠.
예.
표기 오류.
근데 이게 두 개 다 줄어드는 줄 알고 사람들이 도둑놈의 새끼들 이랬었는데
왜냐면 원래는 하나만 되거든요, 하나만.
저렇게 됐다고 하네요.
맞아요.
예.